아이들에게 내일은 희망입니다. 아이들에게 희망을 선물합니다. 아이들에게 우리는 소원을 선물합니다. 소원 성취의 기적으로 아이들을 웃게 합니다. 소원은 아주 특별한 힘이 있습니다. 소원은 아이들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한국메이크어위시재단. 백혈병을 앓고 있던 일곱 살 크리스. 우리는 이 아이의 간절한 소원을 이루어주기로 했습니다. 경찰관이 되고 싶어 했던 이 작은 소년은 경찰 제복을 입고 멋진 경찰차를 타고 달렸습니다. 이날은 크리스 생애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더 많은 아이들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랐습니다. 힘겹게 투병 중인 아이들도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원을 간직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크리스의 소원을 들어준 것이 계기가 되어 난치병 아동들의 소원을 이뤄주는 세계 최대의 소원 성취 전문 기관이 된 메이크어위시재단. 전 세계 오십여 개국 사십이 개 지부 사십일만 오천 명 이상의 난치병 아동들의 소원이 우리를 통해 이뤄졌습니다. 현재 약 사만 명 이상의 자원봉사자들이 난치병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며 관심과 사랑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매 십칠 분마다 소원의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메이크어위시재단은 이천삼 년 문화관광부로부터 설립을 승인받아 당시 급성 골수성 백혈병을 앓고 있던 손동환 아이의 마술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이뤄주며 첫 발을 떼었습니다. 시작은 작았지만 아이들의 소원과 봉사자들의 따뜻한 마음이 더해지면서 나날이 커지는 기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동 지원에서부터 모금과 봉사활동까지 모든 것이 국내 활동을 통해서 진행되는 한국메이크어위시재단. 그리고 그 아이들의 가장 기쁜 날을 만들어주기 위해 많은 후원 모금액이 모아졌고 지금까지 삼천칠백 명의 자원봉사자를 비롯해 많은 기업과 기관, 관계자들이 우리의 뜻에 동참해 주었습니다.
아픈 오늘보다 희망 가득한 내일을 만들 수 있도록 특별한 소원을 이루어주는 한국메이크어위시재단. 우리는 아이들에게 희망의 소원을 나누어주고 싶었습니다. 아픈 아이들에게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은 새로운 삶의 희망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저도 소원을 들어주는 과정 중에 그런 아이들의 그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조금 듣기 때문에 또 유대관계도 달라지고 아이들의 치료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에게 소원을 이루어주면서 저 또한 치유받는 그런 기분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병원에서 소원 리스트를 같이 만들어 본 적이 있어요. 어, 위시데이 날 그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어, 선우의 소원을 완성해준 메이크어위시 재단에 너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소원을 이룬 아이들의 이야기와 메이크어위시 공동체 활동에 공감하며 난치병 아이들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기적을 더 오래 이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 우리는 진심으로 고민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의 진심을 실천합니다. 항상 소원을 이루는 아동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배려하는 길에 한국 메이크어위시 재단이 새롭게 시작합니다. 한국메이크어위시재단.